안녕하세요. 권중광TV의 권중광입니다. 오늘은 1월 14일 일요일 오후입니다. 일요일 오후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날씨가 흐려가지고 비가 오고 있어요. 비는 오늘 저녁에 끝나고 내일은 비가 오지 않는 걸로 예보가 되어 있더라고요. 여러분들 비가 와서 아마 집에서 많이 쉬고 계실 텐데 뉴스를 아마 보시면 여러분들 들으셨을 거예요. 대만 총통 선거가 어제 있었습니다. 세계에선 여러 나라가 올해 그 대통령 선거, 총통 선거 이런 선거가 있었는데 대만이 제일 먼저 어제 이제 선거가 끝났습니다. 저는 그 대만 선거에 대해서는 참 많은 관심을 갖고 있었어요. 그 국민당에 나온 후보가 허우유이라고 그 친중 사람이 반미 친중, 그리고 진보당의 그 민진당, 그러니까 민주진보당에 나온 라이칭더가 친미 반중이었습니다. 정반대였어요. 두 사람이 이렇게 각축전을 벌이게 되는데요. 이거 친중이 되는 사람인 허우유이가 당선되면 이거 어떡하나, 우리 한국에는 큰 문제가 있을 텐데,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요. 다행히 라이칭더가 당선됐습니다. 그 허우유이하고 그 국민당에 나온 사람하고는 뭐 표차는 그렇게 많이 안 졌어요. 91만 표 정도 차이죠. 91만 표 정도. 득표가 40.05%, 40% 정도 득표를 받았으니까 그렇게 많이 받은 표는 아닌데요. 우리는 여기서 몇 가지를 좀 우리 한국에서는 한국 국민들은 생각을 해야 됩니다. 대만의 여하튼 친미 반중인 라이칭더가 당선됐다는 데 대해서는 한국으로선 참 다행이다, 천만 다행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왜 그러냐면요. 이번에 선거 칠 때도 중국에서는 뭐 군함이 그 함대를 갖다가 그 대만 근처에다 갖다 놓고 비행기가 뜨고 뭐 그렇게 협박을 했습니다. 고무 풍선 정찰하는 그 풍선을 막 띄우고 막 그렇게 겁박을 했습니다. 그래서 중국을 지지하는, 중국을 친중으로 있는 허우유위가 당선되게 하기 위해서 중국에서 그렇게 많이 했습니다. 근데 다행히 친미를 반중, 친미를 미국을 존중하는, 미국을 따르는 그런 라이칭더가 당선돼서 천만 다행입니다. 대만이 있으면 대만 중국 그 홍콩 있는 데고 대만 해협 있잖아요, 해협. 근데 지금 현재 우리나라에서 화물선이고 뭐 이 유조선이고 올 적에 배가 대만 해협을 해서 이렇게 한국으로 오잖아요. 근데 대만이 지금 중국에서 자꾸 침공한다고 그러는데 이게 중국이 같이 결합이 되면 대만 해협을 통과를 못합니다. 중국의 영해니까. 또 비행기도 그쪽으로 다니는데 비행기도 못 다닙니다. 그러니까 중국의 영공이니까요. 그러니까 영해 영공 못 다녀요. 그러면 저 남쪽으로 저 필리핀 아래로 돌아서 이렇게 다니려면 그 경비가 많이 먹고 날짜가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여러분들 그 유럽이라든지 동남아 쪽에 가게 되면 지금 비행기 타면 여기서 홍콩 쪽으로 가서 홍콩 그 대만 해협을 거쳐 가지고 지금 그 가잖아요. 이건 가깝지요, 비행기 시간이. 만약에 저 남쪽으로 필리핀 끝으로 돌아서 간다든가 여기서 일본인들로 해서 그 러시아로 해서 그 시베리아로서 돌아서 저 유럽을 간다든가 이렇게 하게 되면 그 시간이 엄청 걸리잖아요. 시간이 많이 걸리면 비행기도 기름이 많이 먹기 때문에 또 요금이 비싸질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참 이번에 그거를 막을 수 있는 친미 반중인 라이칭더가 당선된 걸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하합니다. 우리나라 국민들은 남의 나라라고 관심이 없는 것 같은데 그러시면 안 됩니다. 왜 그러냐면요. 또 이제 그 대만 해협이라든가 영공을 통과하는 그런 문제가 이점도 있지만요.
대만은 지금 공산당을 지금 보려고 미국과 좀 같이 지내는 친미 세력과 친중 세력 양 세력이 있잖아요. 근데 친미 세력이 있을 적에는 우리나라가 그래도 도움이 되죠. 이 극동아시아에서 우리가 가까운 데 있는 나라라고는 자유민주주의 국가를 지키는 나라는 한국, 일본, 대만밖에 없잖아요. 가까운 나라예요. 그 위에는 지금 다 중국 공산당, 이북, 소련 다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그럼 우리나라가 점점점 더 힘이 약해지잖아요. 대만이 만약 친중이 가버렸으면 그러면 한국하고 일본하고 이렇게 두 나라가 이렇게 자유민주국가 쪽에 남잖아요. 그러니까 한국은 그렇게 되면 안보 쪽이나 여러 정보 또는 여러 외교 쪽에서 어려움이 있죠. 그래서 대만에 이렇게 친미 성향이 있는 라이칭더가 당선된 걸 진심으로 축하하고 축하합니다. 저는 그 전에 대만을 많이 가봤습니다. 대만에 아는 친구도 있고 그래서 많이 갔는데, 대만 나라는 적지만 참 아주 관광거리도 많고 볼거리가 많은 데가 대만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대만 많이 가보셨죠? 대만. 근데 이번에 당선된 라이칭더, 이 라이칭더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요. 이 사람이 다 전형적인 중국형 스타일이에요. 얼굴 생김새가. 중국 사람들 생긴 거 보면 좀 특이한 점이 있죠. 라이칭더는 나이가 64세, 지금 현재 64세입니다. 대만에서는 의과대학을 나와가지고 원래 그 의사면을 갖고 있었는데요. 그 이후에 미국의 하버드대에 가서 하버드대에 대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이 라이칭더는 아버지가 대만에서 광부였었는데 광부가 광산이 폭발돼 가지고 아버지가 돌아가셨어요. 그쪽에 이 라이칭더는 2살 때였습니다. 2살 때 아버지를 잃었어요. 그 홀어머니가 아이들을 키운 겁니다. 참 아이들을 이렇게 키우냐고 그 홀어머니가 얼마나 고생을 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나라나 뭐 대만이나 하여튼 세계 여성들 어머니들은 위대하다, 어머니들은 강하다 이렇게 표현을 하잖아요. 어머니가 키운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이 라이칭더는 자랄 때부터 수재였답니다. 아주 똑똑하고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잘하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지난번에 진보당의 부총통으로 있다가 이번에 이제 총통으로 당선됐습니다. 대만에는 총통이 대통령입니다. 우리나라 대통령. 총통이라고 부르지만 대통령입니다. 실제 대통령입니다. 대통령이고, 이번에 선거를 좀 돌아보면요. 이번에 선거를 치러서 이제 4년이 임기입니다. 그리고 여기 중임을 할 수 있어요. 다음에 또 다시 나가서 또 총통 선거 나가 당선되면 8년을 하는 거죠. 먼저 그 총통은 8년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번에 이 라이칭더는 민진당에서 당선은 됐지만 국회의원 선거고 총통 선거고 같이 치릅니다. 우리나라 국회의원, 거기 민의원이라고 하는 국회의원하고 같이 선거 치르는데 국회의원은 과반수를 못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 같이 여소야대가 이렇게 되게 됐습니다. 그래서 다른 당에 있는 데하고 같이 연합해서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역할이 되게 되었습니다. 대만의 그 국회의원, 그 민의원들은 113명입니다. 113명. 근데 제가 알기로는 라이칭더에 있는 당, 진보당에서는 51석인가 되고, 그 다음에 국민당, 허이유이가 있는 당에서는, 국민당에서는 59석인가 돼가지고 좀 많습니다. 뭐 우리나라보다 같이 이렇게 많은 건 아닌데 그래도 많습니다. 이제부터 이제 여러분들 대만의 선거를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대만에는 직선제입니다. 우리나라 같이 직선제 선거를 치릅니다. 근데 대만애가 세계에서 반도체 1위입니다.
우리가 한국이 지금 현재 1위라고 하지만 사실상 대만에서 그 만드는 그 제품을 갖다 이용하는 그런 게 많습니다. 대만이 반도체 1위입니다. 그만큼 대만이 세계에서는 아주 그 반도체 부분에 대해서는 아주 앞서가는 나라인데요. 물론 대만이 중소기업도 많이 발전된 나라가 대만입니다. 아주 중소기업을 일찍이부터 중소기업을 키운 나라입니다. 근데 이번 선거 치르는데 보면 말이죠. 여러분들 보도 보셨겠지만 전부 수개표입니다. 그러니까 대만은 투표날 투표만 합니다. 사전투표 없습니다. 뭐 부재자 투표 없습니다. 투표날 투표장에 나가서 투표를 찍어야 됩니다. 그리고 투표가 끝나면 그 투표한 장소에서 개표를 합니다. 투표 장소에서 개표를 해요. 만약에 우리나라에서 동사무소에 투표를 했다면 동사무소에서 개표합니다. 뭐 어디 노인회관에서 투표했으면 노인회관 투표한 데서 끝나면 그냥 개표를 합니다. 거기서 개표를 합니다. 그래서 개표를 해서 뭐 촬영도 되고 거기서 뭐 보도도 되고 거기 선거관리위원들이 다니면서 볼 수 있고 일일이 손으로 합니다. 대만이 반도체 부분에 대해서 세계 1위라고 하는 나라에서 그 나라에서 무슨 이 우리나라 같이 무슨 개표기라든지 뭐 수를 세는지 기라든지 전자투표를 뭐 이런 거 없습니다. 전부 그 투표를 직접 가서 하고 그거를 개표를 거기서 손으로 수개표를 합니다. 그래도 제가 어저께 그 개표하는 걸 저녁에 봤는데요. 7시부터 개표가 들어가는데 8시 좀 넘어가지고요. 8시 좀 넘어가지고 민중당의 허이유이가 자기가 이번에 낙선한 걸 발표를 했어요. 나는 이번에 많은 지지를 해줬지만 내가 결국 졌다. 그 당시에 개표가 87% 정도 좀 지날 때였어요. 근데 자기가 당당히 패배를 인정하고 그렇게 보도를 발표를 하더라고요. 대만 사람들이 참 멋있어요. 끝까지 지키는 게 아니고 벌써 딱 자기가 패배를 인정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나라가 이렇게 보면 대만한테 배울 게 많습니다. 왜 우리나라는 그 투표를 끝나면 부정투표가 많다, 사전투표를 해가지고 무슨 빵 박스에다 담느니, 무슨 쓰레기 봉투에 담느니, 뭐 어디다 뒀니, 뭐 그 감시 카메라가 왜 없느니, 촬영을 왜 못하니 해가지고 그렇게 많은데요. 우리나라 선거관리위원회는 도대체 어떻게 된 사람들인지 모르겠어요. 아니 왜 그런 의혹을 둔데 그런 걸 다 까벌리고, 그럼 너 얼마든지 와서 촬영을 해라, 얼마든지 와서 지켜라, 뭐라 하지. 뭐 언제는 뭐 창물 갖다 뭐 종이로 붙이기도 하고 말이죠. 그 사전투표 해가지고 말이죠. 그 보관하는데 그런 문제를 왜 자꾸 의혹을 주고 왜 이렇게 그걸 갖다가 고집하는지 모르겠어요. 뭐 올해 그 선거 때는 뭐 수개표 검증을 한다고 뭐 얘기를 하는데 얼마만큼 바꿀지 모르겠습니다만, 투표지도 기계로 빼지 말고 컴퓨터에서 빼지 말고 투표를 인쇄를 해가지고 투표관리소에 관리소장 있잖아요. 관리소장이 투표관리소장이 도장을 일일이 찍어서 옛날에 했잖아요. 그래서 사람들 이렇게 줄 서 있으면 이렇게 10개씩 찍어서 놨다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보내주고 또 10개 또 찍고 이렇게 해서 이게 이 도장을 찍잖아요, 직접요. 그게 맞잖아요. 투표관리소 소장이 찍어야지 왜 그 저 컴퓨터 기계에서 전부 다 거기다 도장을 입력시켜가지고 빼내가지고 투표하라고 그렇게 하냐고. 그게 우리나라 같이 지금까지 무슨 이 전자가 발전되고 뭐 반도체가 발전되고 뭐 세계에서 무슨 무기가 지금 현재 만드는 게 정확도가 제일 높으니 뭐냐 하는데, 이 정치권만 후지고 거기에 따라서 그 개표는 그 저기 저 투표관리원은 선거관리원도 아주 후졌어요. 나 왜 그러는지는 이상한 사람들이에요. 거기에 무슨 흑막이 있는지 뭔지 모르겠습니다만, 아니 왜 그래요? 아 대만도 하는데요. 수개표를 하는데 더 빨리 끝났어요. 9시 좀 넘어서 다 끝나서 투표 끝났어요. 그러면 얼마나 빠릅니까? 우리나라 지금 현재 예? 뭐 개표기로 다 전자개표기를 한다고 해도 여러분들 무슨 뭐 10시, 11시 끝나는 거 봤습니까? 우리나라도. 다 12시 넘고 새벽 때에 되고 그러지 말이죠. 새벽 때에 끝나잖아요. 근데 왜 그걸 갖다가 그렇게 고집을 하는지 선거관리위원회 그 내막을 모르겠어요.
아니, 누구를 위한 그 선거관리위원입니까? 선거관리위원을 위해서 그 선거 치르는 거예요? 아, 국민이 그거를 부당하다 뭐다 하면은 시간이 가더라도 하면 되는 거죠. 그게 우리나라도 이 대만같이 하면 돼요. 투표 학교 운동, 학교 강당 같은 데 투표하고 투표 끝나면 그 자리에서 그냥 투표하고 그냥 엎어가지고 거기서 저기 저 수개표로 다 개표를 해요. 거기서 그냥 그 자리에서. 그래서 숫자만 확인해가지고 숫자만 그 저기 저 집합하면 될 거 아니에요. 그게 지금 현재 무슨 전자기계가 얼마나 많이 되는데, 아, 이거 몇 표 누구 어느 사람 몇 표 어느 몇 표 중간에도 계속 발표가 나오고 말이지. 여러 사람들이 보고 카메라 다 찍고 말이에요. 난 도대체 우리나라는 말이죠. 정치권 후진 건 우리 국민들 다 알겠지만요. 정치권이 삼류라니까요. 선거 관련해도 삼류야. 왜 그렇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대만에서 좀 배울 거 많지 않아요? 여하튼 대만에서 하는 걸 이렇게 보면은요. 참 그분들이요. 현명한 방법을 하고 있어요. 현명한. 그러니까 그 조그만 나라가 중국을 상대로 해가지고 독립을 한다. 우리는 독립한다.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그 대만이 원래 중국에서 그 장개석 총통이 그 당시 장개석이 중국을 통치하다가 그 모택동이 그 저기 저 반정부 일어나가지고 거기서 밀려나 쫓겨나가지고 그래서 거기서 그 배를 타고 장개석이 그 총통이 그 바다에 있는 그 섬 지금 대만 그 대만을 건너가가지고 대만을 일으킨 거 아닙니까? 그런데도 지금 현재 세계에서 부자 나라입니다. 외환 보유고도 많고요. 중소기업도 많이 발전했고요. 근데 이번에 선거를 치르면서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린 거 있는 거 좀 더 좀 구체적으로 아시려면 좀 인터넷 들어가셔서 보셔가지고 대만 방법 우리가 좀 배워야 됩니다. 아니 투표율이 저조면 어떻고 뭐면 어떻습니까? 왜 사람 투표한다 그래가지고 사전투표 보관하는데 그 난리 치고 막 그렇게 하고 그래서 부정투표다 그래가지고 소송을 제기하고 거기서 이의 제기하고 그렇게 고발을 하고 그랬는데도 그 재판에서 끝난 건 뭐 몇 개 있어요? 아직도 안 끝났어요. 예? 올해 4월 10일 날 22대 선거 치르는데 4년이 지나간데도 이런 선관위 이런 사법부 얘기에 뜯어 고쳐야 되지 않습니까? 이거 개혁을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우리나라는요, 개혁은 정치권하고 사법부 개혁을 해야 됩니다. 그게 빨리 이루어져야 돼요.
사법부는 정치 눈 보지 말고 정치 가담하지 말고 정치에 연루되지 말고 법과 양심에 따라서 국민만 바라보고 그대로 집행을 해야 됩니다. 그거 하지 않고 정치권에 관심이 있으면요, 얼른 옷 벗고 나와서 변호사 하면서 정치라든지 뭐라든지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나는 불만이 많아요, 거기요. 우리 국민들 많은 분들이 아마 그럴 겁니다. 나도 오늘 다행히 정말 천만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저 대만까지 또 중국을 따르는 친중 그 허이유이가 당선되면 어떡하나 큰 걱정했는데요. 한동안은 보도에 보면 가끔씩 보도에 보면 그 국민당에 나왔던 허이유이가 아무 앞선다는 그 보도도 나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야, 이거 대만까지 중국으로 이렇게 하게 되면 앞으로 한국이 참 또 여러 가지가 문제가 일어나고 여러 가지의 또 피해를 보겠구나 해가지고 참 걱정 많이 했습니다. 그랬는데 다행히 친미 성향인 라이칭더가 당선된 거를 진심으로 환영하고 당선된 라이칭더에게 축하를 보냅니다. 축하합니다. 참 홀어머니 밑에서 자라가지고 이렇게 총통까지 된 거 보면은 그 어머니의 가르침이 얼마나 위대했겠습니까? 2살 때 아버지를 잃고 어머니 밑에서 자란 라이칭더, 건강히 대만을 위해서 또 세계 평화를 위해서 더 많은 노력을 하시길 바랍니다. 축하합니다. 라이칭더 축하해요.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방송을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오늘 날 구주진데 집에서 편안히 쉬시는 분들 건강관리를 좀 잘 하시고 좀 영양가치 있는 것도 좀 드시고 이렇게 하셔서 우선 건강이 첫째입니다. 권중광TV의 권중광이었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